시작했어. 왜 들어오나 사람이? 아무도 안 들어오는데?
Hi hi.
<laughs> 아무도 없는데? 한 명 들어왔다. 두 명? 다 이 사람들 아니야? <laughs> 아니 이거 사람 안 들어온다. 두 명 들어왔다니까? 19명. 와, 싹 확 갑자기 확 늘었네. 네. 오, 갑자기 확 늘었다. 오랜만이야. 어, 똥개라고? 이런 씨. 신기하지? 혹시 좀 자리 좀 비워주시. 혼자 있어도 됩니다. 네. 다 하자. 네. 편히 일 보세요. 네. 아니 그 온 김에 저 이거 한번 해보라 가지고. 아, 여기 직원분들 좀 계시다가 그 진짜 오랜만이다. 아, 네 이거 수염 제모하고 며칠 안 지나가지고. 엄브로. 사실은 여기 위에 옷이 있는데 너무 메이커는 없긴 한데 어쨌든 우리는 엄브로맨이니까 이거 위에다 이제 급하게 이제 매니저 친구가 가져와서 이거 입으셔야 돼요 이래가지고 저거 이거 입었다. 상남자 카라를 위로해. 근데 테토남이다 테토남. 예. 하루에 한 명씩? 아, 어제 원필 형이 왔는가 봐? 이마가 너무 왜곡됐어. 어쩔 수가 없는데 이거 어떡할까. 나온산은 출연해서 뭔가 나는 거기에 너무 꾸밈 없이 출연했나 싶기도 하고. 근데 오히려 근데 나는 약간 내 모습을 이제 다 보여줘야 난 꾸미 잘 뭐 내 모습을 잘 포장하는 편은 아니라 가지고. 밥 먹을게. 집에 왔다 밥 먹어야지. 머리 2kg 또 잘랐다. 얘 머리 자른 거야.
원필은 낚시가 됐다고. 맨날 가자고 하는데 말만 하는 거라서 받아주지 마 얘들아. 먹물 맞은 거는 갑오징어 이제 정리하려다가 갑자기 난 몰랐지. 갑오징어 많이 안 잡아봤으니까 근데 퍽 쏘더라고. 냉장고 케이크 맞아. 성진이 형이 만들어준 거 버리려다가 그래도 버리면 또 뭐라 할 것 같아서. 인스타 라방보다 좋냐고? 글쎄, 비교를 내 지인들 안 들어서 좋네. 맨날 형님들 막 누님들 막 들어와가지고 막 구경하고 가고 이러니까 막 부끄러워가지고. 출장 15야. 그래. 초반에는 막 기가 너무 빨려가지고 나 사람 많으면 이제 나 요새 완전 완전 아이로 돼가지고 기가 너무 빨려가지고 처음엔 집에 가고 싶었는데 계속 있다 보니까 생각보다 아이들이 기가 엄청 약하더라고. 그래서 내가 세졌어 갑자기. 어 맞아. 승민이가 낚시 한번 가보고 싶다 해서 나 지인들이랑 다 같이 가는 낚시였는데 승민이 껴서 가. 어 승민이 낚시 잘하더라. 이제 아이돌 밴드라기에는 우리가 너무 아저씨가 됐지 않니? 귀가 더워서. 우리 다 같이 나이 먹는 거지 뭐. 근데 애기들도 우리를 꽤 좋아해 주더라고. 완전 애기들 있잖아. 그래가지고 계속 책임감 가져야지. 모범이 돼야지. 완전 조그만 애기들이 이제 엄청 막 불러주고 이렇게 하는데. 오늘 하루? 오늘 하루 바빴다. 나도 좀 뭐 해야 될 게 많았어가지고 요즘 정신없네. 12살 연하? 몇 살이고 그럼? 19살이네. 와. 저녁 뭐 먹지? 고민 중? 당장은 입맛이 없어가지고. 아니 기 안 빨려. 너 어차피 댓글 이렇게 보고 있는데 뭐. 안 피곤해. 안 씻어서 그래. <laughs> 오늘 안 씻었다. 네. 아, 오늘 아침부터 아유 갑자기 좀 뭐가 좀 할 게 있었어가지고. 양치는 했지. 뭐 안 씻었지. 나는 너가 많이 편한데 너는 나 안 편한가 봐. 나 모자가 잘 안 어울려. 모자가 있으면 여기 이렇게 튀어나와. 이렇게. 맞아, 이제 쌍꺼풀 생긴다. 이제 점점 이렇게 내려온다. 머리 안 감았지? 아예 안 씻었어. 안에 입은 옷, 옛날부터 입던 거. 오래됐. 나 집에 옷이 하도 많아가지고. 아, 최근에 성우 형이 가죽 자켓을 주셨는데, 와, 뭐 뒤에 뱀이 그냥 이게. 나온 사람 봤어. 네? 아, 내가 손 터치한 거구나. 맞다. 여기 날씨 엄청 춥더라. 지금 진짜 이제 슬슬 저 돗바 꺼내야지 뭐. 내가 양치를 좀 세게 하는 편이긴 해. 그래서 나는 원래 칫솔을 빡빡한 거 좋아해. 빡빡한 거. 약간 그 있잖아. 칫솔에 이제 막 이렇게 막 넓은 거. 넓고 약간 수세미 같이 생긴 칫솔? 뭐라 하지? 왕 칫솔? 막 그런 거 막 쓰긴 해. 근데 일단 지금은 쓰고 있는 게 있어서 쓰는데, 나 항상 칫솔 솔이 이렇게 벌어지더라. 벌어지면 그거 안 좋은 건가? 왕따 칫솔인가? 뭐 그런 거 있었는데. 왕타 칫솔 그래. 벌어지면 버려야 돼. 그럼 나는 한 달에 거의 한 번씩 버려야겠네. 그래, 감기 조심하고.
너가 쌤이 너 박치래? 나도 박치야. 집 꾸미는 추구미. 나는 깔끔하게, 그냥 깔끔하게 뭔가 그냥 우리 집이 일단 약간 도화지 같은 느낌이잖아. 뭔가 미니멀 하면서 도화지 같은 느낌이다 보니까 뭔가 포인트를 심심하게 심심, 약간 삼삼한 느낌? 그래서 포인트를 주긴 줘야겠다 싶어가지고 나름 이제 신경 썼지. 저거 색깔 막 파스텔 톤이라 하나? 그런 뭐 테이블이랑 이제 벽에 액세서리 두는 막 그런 거. 식물도 이제 잘 키우고 있고, 식물이 잘 자라는데 아, 나 그게 어렵더라. 그러니까 식물 중에 몬스테라나 뭐 공중뿌리를 이제 내리는 애들이 있거든. 공중뿌리 내리는 애들이 있는데 그런 애들은 내가 아는 거는 이게 줄기가 이렇게 있잖아. 그럼 이렇게 뿌리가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 그럼 뿌리가 있으면 나는 물을 요까지만 채운단 말이야. 뿌리의 반. 뿌리의 반만 채우고 그 뿌리에 숨구멍이 있어야 된다 생각하는데, 근데 공중뿌리가 있는 애들은 여기서도 뿌리가 자라요. 그러면 여기도 물을 채우고 공중뿌리가 있는 곳까지 물을 채워줘야 되지. 왜냐면 나는 내가 알고 있는 거는, 나도 잘 모르지만 내가 알고 있는 거는 여기 줄기에 물이 닿으면 안 좋은 걸로 나는 그냥 인식을 해버렸단 말이야. 그래서 이거에 대한 약간 고수님들, 그래서 내가 이제 유튜브를 많이 찾아보니까 이제 식물이 너무 배가 부르면 안 된다. 애가 좀 물을 찾아서 좀 떠날 수 있게 물을 꽉 채우지 말고 적당량만큼 네가 네 살게 알아서 찾아가게 이렇게 나오게 해야 된다고 말씀하셨는데, 근데 또 내가 시범 삼아 봐서 공중뿌리인 데까지 물을 채워봤어. 또 공중뿌리에서 뿌리가 자라요. 줄기가 안 썩고. 그래서 나도 지금 정답을 잘 모르겠더라. 식물 한번 키워봐. 집에 식물 있는 게 나 좋더라. 이왕 키울 거면 몬스테라 이런 거 내가 딱 추천해줄게. 몬스테라, 안스리움 쉽게 키울 수 있는 거. 그 다음에 무슨 난초 같은 거 있거든? 걔도 잘 자라더라. 최근에는 몬스테라 아단손이랑 다시 이제 구입을 했는데 쉽지 않네. 테이블 야자도 괜찮은데 난 개인적으로 그 뿌리가 이렇게 있으면 줄기가 있는데 줄기가 이렇게 얇은 애들 있거든? 얇은 애들이 너무 잘 죽더라.
나는 수경식물로 키우는데 뿌리가 얇은 애들이 엄청 빨리 죽어. 그냥 뿌리가 막 몬스테라 막 이 정도야. 막 으라 이 정도야. 근데 얇은 애들은 잘 꺾이고 잘 썩고 엄청, 엄청 예민하더라고. 얇은 만큼. 그러니까 내가 스킨답서스, 맞아. 스킨답서스 때문에 이제 공중뿌리에 대해서 고민을 하게 된 거지. 우리 집에 스킨답서스가 한 세 그릇 있어가지고. 나는 흙을 싫어해. 흙을. 벌레가 생기는 거. 도나 학원 없애줄 수 있어? 이런 말이 되는 소리야. <laughs> 학원 왜? 맞아. 회사도 없애달라고? 요새 내가 이제 스태프들 사이에서 장난치는 게 막 많아가지고 내가 막 학씨 이러면서 막 내가 <laughs> 이제 아이 물론 이제 인성적으로 이제 문제가 있진 않아. 내가 있지 않은데 이제 스태프분들한테 내가 장난치거든. 학씨 그냥 메이크업 이러면서 막 이제 장난을 이제 막 쳐. 이제 약간 아저씨처럼 막 좀 나이 많이 드신 분들처럼 이제 장난을 막 치는데 그 또 맞들려가지고 우리 스태프분들은 이제 나를 이제 학씨 아저씨라고 막 놀리더라고. 어 맞아. 맨날 하다가 막 이런 이러면서 막 장난치거든. 재밌더라. 옛날에는 공주님이었는데 뭔가 메이크업 딱 하러 가면 메이크업 이러면서 <laughs> 약간 그런 게 있어. 헤어 이러면서 약간 <laughs> 그런 식으로 우리 장난 많이 쳐가지고 스태프들이랑 그렇게 하면 이제 바로 그냥 빗으로 빡 맞지 그냥. 펜즈 라이브 화질 좋아? 어 다행이네. 펜즈 라이브가 좋은 걸까? 삼성 갤럭시가 좋은 걸까? 여기까지. 폭삭 속았수다 보다가 한 3화까지 보고 못 봤어. 나도 요새 드라마 난 저거 보고 있어. 파인 촌뜨기들? 파인 촌뜨기들 뭐 나 근데 약간 그런 옛날 느낌이 되게 좋더라고. 아 근데 유노윤호 형님이 연기를 너무 잘하시던데? 나도 보다가 괜히 막 쫄아가지고 와, 와 이러면서 막 나 연기 안 하지. 연기는 잘하는 사람들이 해야 돼. 나 일단 발음부터 안 된다. 발음부터. 난 연기의 뜻이 전혀 없어요, 선생님들.
내 처음이자 마지막 연기다. 난 너랑 형들 구경이나 안 한다. 형들이 뭐 어떻게 살아가나. 아니, 아니, 아니. 연기는 진짜 아니야. 내가 감독님한테는 누누이 얘기했어. 아, 제 일생일대 처음이자 마지막 연기를 감독님을 할 수 있어서 영광이었습니다. <laughs> 지금도 연락 잘 하고 있어. 우리 형님 두 분이랑. 아, 스태프분들 진짜 대박인데. 와, 진짜. 난 진짜 프로라고 하면 안 되겠더라. 와, 진짜. 그분들이 진짜 프로야. 와. 안 실려간 게 진짜 용하다. 새벽기도도 가고 뭐 요새는 조금 개인적인 일이 있어가지고 잠을 좀 일찍 자네? 일찍 자가지고 오늘도 아침 한 9시? 막 이렇게 눈, 나 나이 들어서 그런가 눈이 계속 떠지더라잉. 새벽에 수영을 다녀. 와, 쉽지 않겠는데. 나는 9시가 일찍이야. 다들 대단하다 진짜. 5시, 6시 일어나고. What's in my bag? 베개? 뭐 든 거 많이 없지 뭐. 손톱깎이, 면도기, 지갑, 차키, 핸드폰 그거 C타입 잭, 어댑터 그런 것들. 난 손톱깎이 들고 다녀. 나는 계속 까먹어서. 손톱깎이 최근에 구입 한 2개 해가지고 난 기곰남 형님 저거 유튜브 많이 봐가지고 그 형님이 또 최근에 일을 내셨더라고. 저 사이버 트럭을 구매하셔가지고 난 그 형님이 행복했으면 좋겠어. 난 그 형이 꼭 행복했으면 좋겠어. 집에서 쫓겨나셨더라고. 일하고 있는데 몰래 왔다가 그래 조심 들어가고. 손톱깎이 그 기곰 형님 거기에 있는데 그 회색깔 손톱깎이 좋더라. 절삭력도 좋고 엄청 깔끔하게 잘 자르더라. 그 검은색 근데 그 회색깔 그거는 발톱용은 없고 나는 근데 그 세 개 다 샀는데 회색깔 그거는 약간 그 원통에 담겨져 있어. 엄청 이쁜 통에 담겨져 있고 그 다음 검은 색깔은 이제 조절이 돼요. 이게 손톱을 이렇게 깎잖아. 조절이 돼서 이렇게 깎을 수도 있어. 그러니까 이렇게 깎는 걸 이렇게 깎을 수도 있다는 거지. 이렇게 하고 날이 이쪽으로 나와 있는 거지. 그런 식으로 돌려와서 할 수 있는데 절삭력도 괜찮고. 손톱 깎기는 다들 고민 많이 할 건데 막 그냥 동네에서 막 500원짜리 사서 그냥 하면 되지 약간 이런 생각으로 나도 많이 했었거든. 했었는데 아 나는 이게 그 되면 손톱 깎는 게 아니고 약간 문질러서 떼니까 너무 안 깔끔하더라고. 내 봐봐. 난 또 손톱에 예민해서 귀곰 그 형님은 진짜 열심히 열심히 리뷰하신 분. 요새 또 유튜브 저것도 많이 봐. 강레오 선생님. 아 너무 멋있으시더라고. 진짜 너무 멋있더라. 그냥 마인드가 너무 멋있으셔서 약간 내가 원하는 그런 느낌의 마인드를 한 10년 동안 행하셨더라고. 그게 너무, 너무 멋있으시더라고. 내가 굳이 왜? 그냥 알아서 지그들끼리 생각하고 싶은 대로 생각하라 해. 약간 이런 거. 너네도 그랬으면 좋겠다. 너네 막 뒤에서 막 이런 얘기 나면 알아서 그러다 말겠지. 결국은 수면 위로 다 떠오른다. 진짜. 그렇게 막 뒤에서 막 얘기하고 이런 애들. 요즘 경제도 많이 보지. 지금 부동산 대책이 <laughs> 쉽지 않더라고. 아, 나도 솔직히 근데 디테일하게는 몰라. 디테일하게 모르고 나는 터보 832 형님이랑 저거 슈카 월드 이제 많이 보는데 이제 거기서 보면서 이제 최근에는 또 어떤 정책이 나왔는지 설명을 이제 엄청 제일 친절하게 해주신 것 같아. 내가 개인적으로 봤을 땐. 그래가지고 그거 보면서 아 지금 상황은 이렇구나 하면서 이제 송희구 선생님? 그 선생님 것도 많이 보고 뭔가 나는 중립적인 얘기를 좀 해주시는 분들이 좋더라고. 막 여기 팍 치우치고 막 저기 팍 치우치고 이런 것보다는. 미주도 나 많이 하지. 오늘 어디까지 갈까? 한번 끝까지 가볼까? 송희구 선생님도 경제가 관심을 많이 가져야 되더라. 진짜 얘들아. 아니 근데 그거야.
물론 난 미주를 하지만, 아니 잠시만, 이렇게 되면 또 이거 문제 되던데, 막 주식 이런 거 얘기하면. 내 거를 난 100% 추천하진 않아. 하지만 나는 잃지 않는, 근데 잃을 수도 있지 솔직히. 그래서 나는 권장하지는 않고, 내가 그냥 일단 먼저 실행을 해서, 나는 주식을 단기적으로 못 봐. 단기적으로 볼 수 있는 사람이 아니야. 그냥 계속 체크하면서 계속 얼마가 올랐네, 뭐가 됐네 막 이러면서 그건 나는 진짜 정신병 올 것 같아서 난 그렇게 못 하겠고, 그냥 난 10년, 난 한 10년은 봐. 10년은 보고 내가 원래 100이 있다? 한 달에 100이 있으면 한 이 정도? 이 정도는 주식에 투자를 하는 거야. 10년을 생각하면서 한 달에 이 정도만. 내가 만약에 100만 원을 벌면 한 20만 원만 주택에 투자하고, 예를 들면 또 욕먹는 거 아닌가 무서워 죽겠네. <laughs> 20만 원만 주식에 투자를 하고 내 생활비 조금 더 아끼는 거지. 그러니까 약간 좀 뭔가 내가 생각했을 때 분명히 내 생활에서 사치라기보다는 뭔가 조금 이거는 좀 과하다. 이건 내가 조금 정신을 좀 차릴 필요가 있다. 약간 이런 소비가 없을 수도 있고, 근데 있는 분들은 뭔가 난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해서 그 20을 이제 투자를 하는 거지. 그러니까 그거 안 봐야 돼. 그거를 막 두세 달 해가지고 막, 아, 떨어졌네, 아, 뭐 얼마 마이너스 됐네 이러면서 그럴 거면 하지 마. 하지 말고. 아니, 내가 지금 미주를 꼭 하라는 게 아니야. 무슨 주식이든 간에. 그러니까 나는 지금 솔직히 재테크가 지금 솔직히 부동산 구입하기도 쉽지 않잖아. 뭔가 그러면 이제 뭔가 재테크 쪽이라도 이게 뭔가 다음에 내가 링크 한번 공유해 줄게. 재테크는 나는 필수적으로 공부해야 된다고 생각해. 투자 모르겠으면 일단 공부를 해봐. 안 해도 되니까, 투자는 안 해도 되니까 공부를 해봐봐. 그냥 사람들이 어떻게 어떻게 해서 같이 미래 건강하게 여유 있게 잘 살자. 딴 얘기 하자고? 그래, 딴 얘기 하자. 근데 내 이제 살 갈락하는데. <laughs> 나도 집 가서 이제 좀 쉴란다. 나도 좀 씻고, 생각보다 말 못할 이 사정이 있다, 내가. 너희한테 100% 다 오픈 못하지, 나도. 나도 너 개인 사생활이라는 게 있으니까 뭐.
다음에 나이 뭐 한 10년 더 들면 이제 다 얘기할 수 있겠지 뭐. 그래, 야, 일단 링크 남겨줄게. 일단 한번 보기나 한번 봐봐봐. 보기나 한번 봐보고. 뭐 어쨌든 미래는 자기의 미래는 자기가 준비하는 거다. 진짜. 내가 너무 잔소리만 한 거 아닌가 싶기도 하고. 점메추? 점메추 나는 대패 삼겹살에 미나리 딱 해가지고 싹 하고 된장찌개 딱 해가지고 쌈장 싹 찍어가지고 마늘 몇 개 주워 먹고. 대패 삼겹살 맛있겠네. 그래, 나도 이제 슬 들고 갈란다. 갈게. 일단 링크 남겨줄게. 춥다, 야, 얘들아. 진짜 패딩 잘 입고. 날씨가, 와, 내가 깜짝 놀랐다, 진짜. 그래, 갈게. 안녕.